당신의 작은 습관, 생각보다 많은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. 첫째, 하루에도 몇 번씩 거울 앞에 서는 당신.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고 있을 수 있어요. 완벽해 보이고 싶은 마음이 강한 편이죠. 둘째, 식사 시간이 유난히 짧은 당신. 늘 시간에 쫓기는 느낌을 받고 계신가요? 인정받아야 한다는 압박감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셋째, 하루 종일 한숨이 나오는 당신. 표현하지 못한 스트레스가 쌓여 있다는 신호예요. 마음속 응어리를 꺼내볼 때입니다. 넷째, 새벽같이 눈이 떠지는 당신. 강한 책임감의 소유자이거나 혹은 불안을 통제하려는 무의식이 작동 중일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기상 후 첫 번째 루틴이 물 한 잔인 당신. 자기 관리에 진심인 사람이에요. 건강한 삶에 대한 신념이 확고합니다. 여섯 번째, 어떤 날에도 운동을 거르지 않는 당신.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입니다. 자기 존중감이 높은 편이죠. 일곱 번째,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흔들리는 당신. 과거의 상처가 아직 치유되지 않았을 수 있어요. 자신을 보듬어 줄 시간이 필요합니다. 습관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공감되는 습관이 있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